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스킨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드리려고 해요. 저는 원디를한지한 10년이 됐고요. 원디 스킨도 다 써봤고, 부케라 동케합치 올 스킨이고, 써본 것 중에 제일 괜찮다. 이런 거를 한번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드레이븐부터 볼게요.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메카한국 드레이븐 되게, 메카한국 드레이븐이 부드럽고, 그냥 스킨 제가 이쁘게 뽑혔어요. 왜냐면 최근 스킨들은 다 이쁘게 뽑히는 게 있는데, 기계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일 최근에 나왔던 몰락한 드레이븐. 신스킨은요, 여러분 옛날에 비해서 다 사면 괜찮다라는 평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물론 안 사도 되는 게 있지만, 몰락한 드레이븐 사면 좋다. 이 말입니다. 몰락한 드레이븐도 영상에 나오겠지만, 그 전체적으로 너무 부드러워요 제가 제일 최근에 느꼈던 스킨 중에 몰라한드레이브이 제일 부드럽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산타드레이브 산타드레이브은 지금 살순 없어요 크리스마스 때 풀리는데 왜 넣어놨냐 살수 있으면 사는게 좋기 때문에 제가 기간 한정도 넣어놓을게요 산타 드레이브는 좀 휘돌리면서 평타치는 소리가 되게 깔싸해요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좀 전체적으로 무겁지가 않아요 그리고 수영장 같은 드레이브는 항상 말하지만 소리가 차집니다 부드러운 것도 부드러운 건데 소리가 차이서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할때그요그 다음에 영웅파괴자 드레이브는 드레이브는 출시됐을 때 같이 나온 스킨인데요 어 얘는 스킨이 맨 처음에 나와서 안 이쁘고 뭔가 별로겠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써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심플한 게 좋을 때가 있잖아요 되게 심플하지만 부드러우면서 소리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소리 부드러움 썼을 때안 무거운 거이세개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부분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루시안 넘어갈게요 루시안은 사랑 추적자 루시안이 있어요 사랑 추적자 루시안은 알겠지만 하트 모션이 나올 때도 있고 되게 소리가 영롱하다 야 되나? 그 다음 부드러워요 스킨 자체가 그 다음에 하이눔 루시안은 말도 할거 없이 그냥 사시는게 좋아요 루시안을 하시는 분들은 하이넌 루시안을 사본다? 뭐야, 내가 하던 루시안이 한 두세 배 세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진짜로. 하이넌 루시안 사셔서 크로마도 있으니까 크로마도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크로마 하얀색 많이 씁니다, 하얀색. 그 다음, 프로젝트 루시안도 살수 있죠, 지금. 프로젝트 루시안은 제가 소리도 소리고, 좀 소리가 작게 나는데좀깔쌈하게 나요. 소음기 끼운 것처럼. 또그 다음에 타격감도 되게 괜찮고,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외형도 괜찮고. 나 미스포츠는 넘어볼게 미스포츠는 수영장 파티 미포 페수스 없어요. 수영장 미... 파티 미포가 소리가 되게 잘 져요. 물방울 소리가 나는데 저는 수영장 파티 미포 쓴거랑안 신거랑 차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영장 파티 미포 넣어놨고요. 그냥 캡틴 미스포츠 있어요. 캡틴 미스포츠는 바뀌는 건 없는데 여러분 외형 자체가 바뀌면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캡틴 미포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하고. 근데 아케이드 미포는 내가 좀 화려한 걸 원하고 좀 부드러운 것도 원해. 그럼 아케이드 미포 이쁘고 화려하기 때문에 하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크로마도 여러 개 있기 때문에 크로마도 취향에 맞게 깨주시고 그다음 마녀 미스 포춘 마녀 미스 포춘도 할로윈 데이 때풀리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마녀 미스 포춘은 되게 소리도 야무지게 나. 이게 뭔가? 마녀 미포만에 금이 있어요 수영장 파티 미포랑 다르게 그래서 마녀 미스 포춘은 외형도 괜찮고 소리도 괜찮기 때문에 그런 부드러워요 마녀 미스 포춘은 프레스티지도 있는데 프레스티지는 프레스티지 포인트 0 개였나? 그걸로 살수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 살수 있으면 프레스티지도 사는로 추천하는데 그거 못 사시면 할로윈 데이까지 기다렸다가 마녀 미스 포춘 나 바로 쓰러 갈게요 나 바루스 하는데 진짜 극한의 부드러움을 원하고 소음기 낀 것처럼 소리가 얇게 나는 걸 원해 그럼 제일 최근에 나온 우주사냥군 바루스 껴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우주사냥군 바루스가 그만큼 부드럽고 소리가 정말 작게 납니다 타격감은 조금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정말 작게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알고 계 좋을 것 같고 그럼 지옥의 바루스 지옥의 바루스도 정말 부드럽고 소리도 얇아요 근데 타격감도 있어서 괜찮습니다 크로마도 이쁜 거 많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주생존도 그런 에 있습니다. 그다음 암흑기별. 개별. 암흑기별은 바루스의 대표 스킨을 이할수 있어요. 암흑기별 바루스는 소리도 얇아, 외형도 이고 부드러워 다 괜찮아요. 바루스 자체가 캐릭터가 잘 생겨서 그런지 좀다 괜찮은 스킨들이 많죠. 그다음 정복자. 정복자 바루스는 나 진짜 바루스로 둔탁한 걸 원해. 하시면 정복자 바루스 스킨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써보시면 알 거예요. 큐 자체가 좀 둔탁하게 나와요. 그다음 30. 바루스는 나는 좀 시끄러운 거랑 좀 둔탁하고 좀 부드러운 것도 원해. 그럼 서론바루스 한번 써보세요. 서론바루스도 쓸수 있어요. 바루스는 정복자 바루스 말고는 다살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베인으로 넘어갈게요. 베인은 영혼의 꽃 베인. 영혼의 꽃 베인은 정말로 소리가 뭔가 좀 이게 소리가 얇, 얇아요. 엄청 얇아요. 외형도 조금 외소해요. 베인 자체가 외소해. 더 외소해진 느낌? 그래서 영혼의 꽃 베인만의 그게케 있기 때문에 저는 써보시는 거 좋아요. 크로마 쓰면 노란색 씁니다. 그다 프로젝트 베인. 베인은 대표 스킨을 할수 있겠죠. 베인 하면서 프로젝트 베인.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베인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전세 스킨이라 1820원이고요. 그냥 외형도 외형이고, 소리도 야무지게 잘 나고, 부드럽습니다. 영혼 약타자 베인. 영혼 약타자 베인은 보성 10개, 보성1 0개도할수 있어요. 근데, 바뀌는 게 없는데, 왜더어놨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형만 바뀌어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본캐로 베인하면 영웅약탈자 무조건 끼고 다음에 소개해드릴게 기담 기족베인 부캐면 기족베인은 많긴 있는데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기족베인이 528피거든요 근데 바뀌는 건 없는데 외형만 볼게요 위에 뼈슬 같은 게 포인트입니다 3이라 넘어올게요 3이라는요 하나밖에 없어서 뭐 말할 게 없는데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인데요 굳이 안 사도 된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세나로 넘어가게 세나는 트루 데미지, 트루 데미지 프레스티지 그다음 하이눈이 있는데 프레스티지는 그냥 넘어갈게요. 왜냐면 트루 데미지랑 비슷하기 때문에 트루 데미지 끼면 좀 부드러워요. 뿌리도 많이 바뀌기 때문에 외형도 좀매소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그냥 세라 기본 스킨이 뭔가 두번 써가지고 막 답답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그 다음에 하이누는 나는 진짜 게임할 때 둔탁하면서 뭔가 저격촌 든 느낌으로 게임하고 싶어. 그럼 난 하이는 추천드려요. 여러분들한테. 하이는 한번. 저는 근데 트루 데미지 많이 낍니다. 시비르로 넘어갈게요. 시비르도 제일 최근 스킬이 나왔는데, 오디세이 시비르라고 스킬 나왔어요. 이 시비르는 Q가? 소리도 괜찮고 그냥 외형 1 1에가뭐 해봤자 뭐가 있겠어요 큐만바뀌죠거든 외형 자체가 괜찮습니다 어디 세이 1 1르 11에는 중점적으로 볼게 큐에 큐나 피자 1 1르도 웃기긴 한데 피자가 나가기 때문에 피자가 계속 바뀌어요 그다음성 그래서 피자 1 1르 쓰고 싶다 음면 피자 1 1르 쓰면 될것 같고요 그 사냥꾼 11을 사냥꾼 11을 살수 없다고 뜨, 뜨실 텐데 여기 상점 들어가셔서 챔피언 들어가세요 여기 일단 세트 들어가시면 뭐가 있냐. 챔피언 세트가 있어요. 여기 맨 밑에 내려보면, 사냥꾼 시비드 스킨. 하고 사시면 돼요. 저는 북캐이 이게 있거든요. 걸려가지고. 이거, 부메랑이 세모로 돼 있을텐데? 좀 재밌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요. 되게 신박할 거예요. 시비드 이 스킨 많이 안 껴본 사람도 되게 많은데, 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눈꽃 시비드. 눈꽃 시비르 같은 경우에는 큐가 되게 뾰족뾰족하게 막 고슴도치처럼 뾰족뾰족하거든요 근데 되게 외형이 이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만 할수 있는 걸로 알아가지고 뭐 살수 있으면 눈꽃 시비르도 한번 추천드립니다 아펠로 넘어갈게요 아펠도 드디어 스킨이 새로 나왔죠 새해 야수 아펠 새해 야수 아펠. 아펠 사시고 크로마 저는 흑요소 추천드려요 흑요소 되게 이쁘거든요 근데 새해 야수는 호불호 진짜 많이 걸려요 저는 좋아요 신스킨이라 외형이 다 바뀌고 스킬도 다 바뀌니까. 근데 소리가 정말 뭔가 타격감이 크지가 않아요. 타격감이 크지가 않아. 근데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건 정말 부드러운데 타격감이 크지 않아서 이거는 힘으로 많이 갈리니까 사실 거면 사실인데 저는 추천 드려요 괜찮다 생각해서 그다음 어둠 인도자는 원래 있던 스킨이니까 말안 하고 넘어갈 했지만 어둠 인도자 자체가 그냥 뭐앞에는 솔직히 스킨끼나 안끼나 다 이뻐요 근데 어둠 인도자는 그냥 소리가 막기거든요 나는 뭐 스킨끼고 하고 싶다 그럼 어둠 인도자 어우 나는 너무 신 스킨 좋고 정말 소리가 얇게 나는게 좋아 그럼 리이스 한번 껴보세요 그다음 애쉬 로어갈게요 저는 롤이 언디스킨이 어디서 제일 빛나냐 하시면 애쉬가 진짜 낀 거랑 안낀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 프로젝트 애쉬 껴보잖아요. 모션도 나르지 부드럽지 소리도 좋지 그냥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전설 스킨 중에 스킨감이 제일 잘한다 할수 있어요. 그 다음, 하이눈 애쉬도 전설인데, 저는 솔직히 하이눈 애쉬 빼고 싶은데, 또 하이눈 애쉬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하이눈 애쉬도 뭐 모션 바뀌고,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하는데, 프로젝트 애쉬가 넘사라 그러지, 하이눈 애쉬 궁쓰면 외형 바뀌고, 평소 모션, 소리, 부드러움 다 괜찮기 때문에, 뭐 하이눈 애쉬도, 뭐 크로마도 여러 개 있으니까, 한뭐 참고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즈리얼로 넘어갈게요. 이즈리얼 가성비 갑 스킨이 있어요. 뭐가 있냐? 맨 처음에 이즈리얼 나왔을 때, 서린비 이즈리얼. 심지어 님들 2010년에 나온 스킨이에요. 그만큼 옛날 스킨인데 그만큼 가성비도 좋고 서리빛 이즈리얼은 그냥 뭐 외형만 바뀌긴 하는데 그냥 부드러운 거 아실 거예요 근본 스킨이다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텐데 한번 이즈리얼 시작하는 분들은 이즈리얼 서리빛 한번 사보시고 좀 화려한 걸 원해 전투사관 한번 껴보세요 전투사관 전설급 스킨인데 정말 뭐 모션도 괜찮고 소리도 괜찮고 부드러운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좀 전투사관 할 때만 이렇게 좀 무거운 느낌이 나가지고 그냥 공격수 이즈 만약에 나오면 무조건 사세요 저는 뭐가 알든 간에 나만의 상점이랑 상자에서 공격 공유수 이즈는요 이제 못사요 제가 알기로는 저는 이게 나왔는데 공유수 이즈가 외형만 바뀌는데 이게 테디스킬이나 하죠 테디가 맨날 공유수 이즈 써가지고 대회에서 저도 근데 이 공유수 이즈 써보면 더더잘돼더잘 맞아 뭐 소리 바뀌는 거 없는데 그냥 외형만 바뀌었는데도 그래요 그래서 공유수 이즈 한번 사보세요 펄스건 펄스건 이즈 리얼은 무겁다고 느낄 수 있는데 그냥 스킬 자체가 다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외형도 계속 6렙 11렙 16렙 궁 찍을 때마다 외형도 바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야 자야는 나무 정령 자야가 제일 최근에 나왔는데 저는 이때동안 황원우주 자야 원투였는데 나무정령 자야 남우정룡자야 원투였 됐어요 나무정령 자야가 그냥 지금 제일 최근에 나와도 스킨 중에 제일 나쁘지 않다 1350원짜리 치고는 왜냐면 부드럽고 소리 너무 마음에 들고, 외형도 너무 이쁘게 나오고크마도다이고 그래서 나무 정령 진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근본 스킨이 황혼우주자야. 황혼우주자야? 모션, 소리, 외형 다 괜찮아요. 그래서 황혼우주랑 나무 정령. 근데 솔직히 저 황혼우주 살바이 살 나무 정령상. 진은 넘어게 진도 제일 최근에 스킨이 나왔죠. 전설의 산소화지는 뭐가 메리트가 제일 크냐면요. W 소리 아주 마음에 들고요. 궁 펼쳤을 때도 마음에 들어요. 전설의 산소화지는 진 스킨 좀 나온 지 오래됐잖아요. 어, 나는 좀 신박한 거 한번 원한다. 신... 써보고 싶고 사볼만해요. 아무구주도 먹게요. 솔직히 진은 아무구주가 근본입니다. 아무구주 소리 좋아요. 목소리 그 다음에 모션, 어우 아주 좋아. 평타 둔탁한 거, 어우 소리도 둔탁한 게 아주 좋아. 아무구주. 그래서 아무구주 한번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 프로젝트 진도 괜찮은데 프로젝트 지진은좀 기계음이 좀 나면서 기계음이 싫으시면 저는 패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하이눈진, 하이눈진은 뭐 크게 변하는 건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평. 무션이 제일 괜찮은 건 하이눈 진이라 고 생각해요. 진 유저분들이 이걸 보신다면 공감하실 거예요. 하이눈 진이 평타 모션이 제일 괜찮은. 나머지 다 모르겠는데 이 평타 모션이 제일 괜찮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하이눈 진 가끔 많이 씁니다. 징크스라도 말게요 징크스는 사랑 추억자 징크스가 있는데 이것도 발렌타인인가? 이것도 모션 소리 부드러움 다 괜찮기 때문에 사랑 추억자 징크스 살때 사주시고 크로마도 있기 때문에 한번 사주세요. 그다음에 징크스도 전면 스킨과 두 번째로 하는 스킨이 있어요. 변소자 징크스. 징크스는 변소자 징크스. 안긴 거랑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게 뭔가 징크스 할 때, 아, 별 소리 없으면 하기 싫다. 이 정도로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리 모션, 대형. 다 괜찮아요, 진짜로. 진짜 별소호자 징크스 끼면 뭔가 평타이더잘 돼. 큐 바꾸는 게. 그러니까 불꽃놀이 징크스도 살수 있으면 한번 사 보세요. 왜냐면 이것도 별소호자랑 사랑 추적자 나오기 전에 불꽃놀이를 제일 많이 어요 징크스도 상당히 나온 지 오래된 챔프인데요. 불꽃놀이 징크스도 근본이었던 스킨이기 때문에 뭐 모션 소리도 괜찮아. 소리도 뭔가 축포 터지는 소리, 폭죽 터지는 소리가 나, 나게 돼. 괜찮습니다. 카이사는 어깨. 뭐. 카이사는 아이즈 카이사 기간 한정 스킨인데 롤드컵 때 풀려요. 이 IG 뭐 앞에 뭐삼성 SK 이런거는 롤드컵 때 풀리니까 꼭 사주시고 아이즈 카인사 모션 소리 부드러움 부드러움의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즈 카인사가 그 다음에 KD 카인사 프리스티지 써놨는데 안판는안 판다 지금 안파는구나 근데 이거 넣어놓은 이유가 그냥 너무 좋뻐요 이쁘고 소리 모션 완벽합니다 그다 제일 가성비 좋은거는 기동청격 카인사 크루마 낀거예요 기동청격이 맨 처음에 나왔던 스킨인데 그냥 되게 잘 나왔어요 나온 거 자체가 뭐 부드러움 소리 모션 다 괜찮기 때문에 그 다음 기동청격의 제일 메리트는 어, 평타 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칼리도 넘어갈게요. 칼리는, 불의 축제 칼리사랑 습격차 칼리사. 습격차 칼리사가 제일 최근에 나오는데, 불의 축제 칼리사는 근본이랑 어, 이거는 그냥 뭐 모션 그렇게 크게 바뀌는 건 없는데, 그냥 외형이랑 큐 자체가 좀 굵어가지고 괜찮다. 습격차 칼리사는 되게 부드러워요. 소리도 되게 얇게, 흐름도 많기 때문에, 한번 사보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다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말하면. 케이틀린. 케이틀린 하면, 뭐가 근본일 것 같아요, 여러분? 극지적격극지적격은 어느 순간부터 대회였습니 누가 썼었는데, 극지적역이 외형이 정말, 괜찮고요. 그 다음에 바뀌는 건 없어요. 소리도 바뀌지 않아, 뭐, 스킬도 바뀌지 않아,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외형이 바뀌고, 뭔가 되게 부드러워요. 키트를 하시는 분들은 극지저격이 근본인 거다 아실 거예요. 안아보신 분들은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펄스건. 어 나는 좀 소리가 둔탁하고, 모션이 이쁜 걸 좋아해. 그럼 펄스건 한번 껴보시고, 그 다음에 부드럽다고 안 했어요. 펄스건한테. 전부드러운면 부드럽답니다. 그 다음 수영장. 수영장은 부드러워요. 소리? 얇아. 중탁하진 않아. 외형? 어우, 아주 훌륭해. 코구모. 코구모는, 코구멍. 코구멍은요? 코그모 자체가 스킨이 별로 없는데 코그모가 좀 더러운 이미지인데 강아지로 바뀌어서 되게 괜찮은 스킨이고 모션이나 소리도 다 괜찮아요 루돌프 코그모 루돌프 코그모도 모션도 좀 바뀌고요 미세하게 바뀝니다 W랑 그런 거쓸때그 다음에 코그모에서 코에서 빨간색 불이 나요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한정 스킨이 되게 싸잖아요 원래 한 1800원 정도 돼야지 맞 춤출 때뭐 모션 바뀌거나 그러는데 이거는 좀 싼데 900원이었나 500원인가 그런데 컨트롤 2번 3번 누르면 막 캐롤 불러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러면서 막 부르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무덤 코그모 크리스마스 살수 있어요. 사실고요. 사시, 주라이 코그모는 지금 기간 한정 아니라 살수 있는데 주라이 코그모는 뭔가 그 석기 시대 그 공룡 느낌이 나서 저는 이거 이거 되게 저도 이, 이 스킨도 근본이라 생각해요. 주라이랑 사자춤 옛날부터 있던 스킨이라서 한번 써보시면 추천드리고 사자춤 코그모는 소리가 바뀌어요. 뭐, 뭐 스킬도 바뀌는데 쭉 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칼팅이 조금 잘 되는 느낌 그 때문에 사자춤 코그모 추천드리고 트리스타나 넘어 가요 트리스타나 같은 경우는 어, 제 최근 나왔던 펭구 소리 자체가 되게 귀염귀염하게 나지만 뭔가 아주 찰지게 막뀌고 부드럽기 때문에 넣어놨고 오메가 본데 트리스나도 뭔가 소리가 아주 찰지고요. 저는 특타할 때 소리 찰진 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부드러운 거랑 오메가 본드 부드러워요 충분히 로켓 걸 로켓 걸은. 막 소리가 찰진다고 할수 없는데, 로켓골은 평타 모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로켓골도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소방수 트스타가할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당연한 점이고요. 소방수 스타가 만약에 나온다, 그럼 무조건 사세요. 소방수 스타 스타가 전체적으로 다 바뀌는 것도 있고, 소리 자체가 뭔가 물 소리가 첨벙이는 그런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트위치. 트위치는 최근에 나왔던 그림자도주 트위치 뭐 외형이랑 목소리 바뀌어서 되게 괜찮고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목소리좀 띠껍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싫으시면 안 사셔도 되는데 뭐 외형이랑 목소리 그다음 스킬 모션, 부드러움은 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 범죄도시 트위치는 살수 있는데 그냥 뭐 바뀌는 건 없어도 외형 자체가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평타 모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범죄도시 파괴단 트위치도 만약에 살수 있으면 사주세요 파괴단 트위치는 이제 안 나오는 걸로 옛날에 블랙데이, 짜장면데이 이럴 때막 파괴단 트위치 이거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냥 뭐 바뀌는 거없는데 평타 모셔도 되게고 이게 충 들고 있거든요. 총이 되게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파괴단 트위치도 나오면 한번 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살펴봤는데, 긴 사실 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취향이 있고 제 취향이 있으니까 한번 이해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